누가 너에게 해악을 끼치더라도 앙갚음을 하려 들지 마라. 강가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 곧 그가 떠내려가는 것을 보게 되리라. 노자가 한 말입니다. 제가 베트남 소식에서 지금까지 한국이 기부하고 있다는 고구마 먹는 듯한 소식만 전해드린다는 의견들이 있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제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했잖아요. 권선징악! 권선징악은 징악 이권선이라는 말에서 유래한 것으로 악한 행위는 마땅히 징벌하여 바로잡고 선한 행위는 권하여 장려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옳고 그름을 분명히 따져 충신과 효자에게 상을 주고 난신과 적자에게 벌을 준다는 이 말이 현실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서 화제입니다. 우리나라가 먹여 살리다시피 한 베트남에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발을 빼고 글로벌 기업들이 공장 가동을 멈추고 있다는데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베트남 현지 언론 응오이 라오에서 전 세계적으로 진행 중에 있는 현 사태로 베트남 전국적으로 약 34,900개의 회사가 올 1분기 베트남 시장에서 철수하고 철수 기업의 건수가 전년 동기 대비 2% 증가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베트남 기획투자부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들 대부분은 현 사태에 대한 보다 명확한 상황을 지켜보면서 휴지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철수한 기업들 가운데 18,600개 기업은 잠정적으로 사업을 중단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6%나 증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12,000개 이상의 다른 기업들은 해산을 앞두고 영업을 중단했고 이는 전년 동기 대비 20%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외 4,100개는 해체를 위한 절차를 완료하고 있다고 전해져 베트남 현지에서는 떠나가는 기업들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가장 큰 타격을 입은 기업은 주로 관광, 예술 및 엔터테인먼트, 부동산, 숙박과 식당, 서비스, 물류, 교육, 훈련 분야입니다. 특히 493개의 부동산 회사들이 빠른 속도로 번지는 현사태로 인해 타격을 입어 일시적으로 운영을 중단했는데 이는 2019년 수치 대비 94%라는 놀라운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이어 관광업계 1000여 개 기업도 타격을 입었습니다. 현 사태는 936개의 숙박 및 식당 서비스 제공업체와 1100명 이상의 물류 운영자들을 강타했습니다. 신설 법인 수는 소폭 증가했고 신규 등록 또는 추가 자본금도 감소했습니다. 한마디로 베트남 경제가 몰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몰락하는 사업 분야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건설사들은 베트남에서 발을 빼고 있습니다. 현사태 확산으로 경제 위기가 닥치면서 베트남의 사회 간접자본 건설에 차질이 빚어질 전망입니다. 민간 기업들이 타격을 입으면서 민관 합작 투자, 건설 운영 양도 방식으로 진행하는 사업에 참여할 투자자를 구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뚜엔깡 푸토 고속도로 사업에서 민간 투자자인 수원지엉 건설사가 자금난 때문에 철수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에 뚜원광성 인민위원회는 총리실에 이 사업의 자금 조달 방식을 100% 공공투자로 변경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정부가 사업비 약 531억 원을 추가로 지원하면 양도 방식을 유지할 수 있다는 대안도 제시했습니다. 뚜엔꽝 푸토 고속도로 사업은 4차선 총 40km로 기존 노이바이 라오카이 고속도로와 연결되는 베트남 핵심 사업 중 하나였습니다. 2023년 완공 예정이었지만 돈이 부족해서 난관에 부딪힌 상황으로 베트남 정부의 지원이 없다면 뾰족한 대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전세계 글로벌 기업조차 베트남에서 공장 가동을 멈췄습니다. 나이키와 아디다스 등 글로벌 메이커의 운동화 생산이 일시 중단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 사태로 글로벌 메이커의 베트남 내 생산 라인이 멈췄기 때문입니다. 블룸버그 통신 등에 의하면 호치민시는 베트남 총리실에 세계 최대의 운동화 제조업체인 대만그룹 푸첸의 호치민 공장 일시 폐쇄를 요청했습니다. 푸첸은 OEM 방식으로 나이키와 아디다스, 뉴발란스의 운동화를 베트남에서 생산 중입니다. 호치민에 위치한 푸첸사의 베트남 공장에서 한 해 3억 켤레의 신발이 생산되며 이는 전체 시장의 약 20%를 차지하는 물량입니다. 호치민시가 손해를 감수하면서 강력하게 생산을 멈추겠다는 결정을 총리실에 요청한 배경은 호치민시가 베트남 내에서 하노이 다음으로 이번 사태 확진자가 많아서입니다. 하루 3교대로 7만 명의 근로자가 계속 신발 생산을 하게 되면 근로자는 물론 인근 공장과 호치민시와 가까운 4개 지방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게 호치민시의 판단입니다. 호치민시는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호치민시와 인근에 위치한 공장들의 현사태 감염 위험도를 평가하는 지표를 발표했습니다. 이 지표에 따르면 위험지수 80% 이상이면 공장 운영을 중단해야 하는데 푸첸사의 호치민 공장의 위험지수는 81%였습니다. 이렇게 베트남이 현사태로 인해 힘들어하는 가운데 우리나라 기업들도 베트남에서 발을 빼는 형국입니다. 대표적으로 롯데쇼핑이 베트남에서 이커머스 사업을 접습니다. 아마존 등 이커머스 공룡 기업과의 출혈 경쟁을 피하고 수익이 되는 오프라인 사업에 집중한다는 계산입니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 롯데쇼핑은 베트남 이커머스 법인을 청산하고 인도네시아 이커머스 합작 법인의 보유 지분을 정리 중입니다. 롯데쇼핑은 최근 청산한 베트남 이커머스 법인 롯데 전자상거래 베트남 유한상회의 오픈마켓 롯데.vn 등을 운영했으나 운영을 종료했습니다. 롯데쇼핑 외에도 국내 대표 버거 브랜드 맘스터치가 베트남 사업의 실적 부진에 따라 철수를 결정하며 해외 사업 전략을 전면 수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국내 프랜차이즈 시장 경제 심화에 따라 해외에서 성장 동력을 찾던 맘스터치의 그간 행보와 상반된 조치입니다. 베트남의 경우 지정학적 특성에 따라 향후 동남아 시장 진출에 있어 교두보 역할을 맡을 것으로 전망했었습니다. 이곳은 해마로 푸드서비스가 가장 큰 금액 23억 원을 출자한 해외 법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맘스터치가 철수하게 된 배경에는 수익성 악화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맘스터치 베트남 법인은 설립 이래 줄곧 적자를 봤습니다. 베트남 법인은 2015년 9천만 원에 이어 2016년에서 18년 매년 3억 원대 단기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한마디로 종합해보자면 글로벌 기업과 한국 기업이 베트남은 돈 안 된다, 생산력도 안 된다, 있을 이유가 없다며 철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직장도 잃어버리고 생계가 막막해진 베트남 사람들을 위한 무료 쌀 자동 배급기가 등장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베트남 호치민시에는 무료 쌀 배급기를 설치한 데 이어 하노이와 후에, 응우옌 등의 지방에도 쌀 배급을 시작했습니다. 쌀 배급기는 자동 판매기처럼 생겼습니다. 쌀이 필요한 사람이 버튼을 밟으면 기계에서 쌀이 2kg 정도 나옵니다. 이마저도 정부가 지급한 것이 아닌 베트남의 기업인과 독지가들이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마디로 먹고 살기 힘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TV.
누가 너에게 해악을 끼치더라도 앙갚음을 하려 들지 마라. 강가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 곧 그가 떠내려가는 것을 보게 되리라. 노자가 한 말입니다. 제가 베트남 소식에서 지금까지 한국이 기부하고 있다는 고구마 먹는 듯한 소식만 전해드린다는 의견들이 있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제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했잖아요. 권선징악! 어차피 다 이렇게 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세상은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행복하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쁜 꽃마다 피는 시기가 다를 뿐 꽃은 필 수밖에 없다는 거, 그리고 당신의 미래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알고 계시죠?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고 계신가요? 나이를 먹어갈수록 행복을 느끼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우리 어렸을 때는 장난감 하나에 초콜릿 하나에 행복해서 어쩔 줄 몰랐는데 지금은 뭐래도 행복을 느끼기가 힘들잖아요. 우리는 초보자처럼 느껴야 합니다. 눈을 뜨면 다시 태어난 듯 새로운 날을 맞이해야 하고 오늘을 마지막으로 살듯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그 어떤 말보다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선택을 하셨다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 집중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렸을 때 느꼈던 감정, 내가 가지고픈 장난감을 가지고 놀았을 때의 기분, 내가 보고 싶은 만화를 보고 있을 때의 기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세상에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당신입니다. 나이를 먹고 책임감이라는 게 생기면서 점점 자기 자신에게 소홀해지는데 하루에 딱 한 번씩만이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가지고 싶은 거 이루면서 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다 잘 될 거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입니다. 과거 런던 올림픽 당시 전투민족 대한민국의 위엄이라는 제목의 글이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와 네티즌들의 많은 관심과 공감을 얻었었는데요. 그 내용은 한국 대표단이 메달을 딴 종목 대부분이 무기를 사용하거나 투기 종목이었던 겁니다. 실제로도 올림픽이 개최되면 이 종목들은 늘 메달을 따왔었죠. 과거 끊임없는 외세의 침략 속에서 우리의 고유 영토와 민족을 지키다 보니 잘 쏘고, 잘 찌르고, 잘 때리는 타고난 DNA가 자연스럽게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전략과 전투를 벌이는 e스포츠에서도 한국의 선수들은 상대방을 압살해왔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대한민국의 태극기가 보이거나 코리아의 K만 보여도 사기가 꺾여 싸움을 피하거나 도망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런 모습들에서는 한국인은 전략과 전투 능력이 기본 스탯으로 찍혀있는 종족입니다. 이러한 능력은 스포츠뿐 아니라 실제로도 나타난 적이 있는데요. 과거 베트남 전쟁 당시 한국군의 위엄은 전 세계 여러 나라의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유명했죠. 프랑스 파리에서 간행되는 일간신문 르몽드는 한국의 전투 능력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12년간 수백만 발의 포탄을 쏘아대고 수천 명의 전사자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프랑스군과 월남군, 미군에게마저 실패와 좌절을 안겨준 공산군의 요새를 한국 해병대가 단 2시간 만에 점령했다. 오죽하면 호치민이 100% 승리의 확신이 없다면 한국군과의 교전을 무조건 피하라는 말이 있었다고 해요. 과거 한국은 가장 못 사는 나라 중 하나였고 군사적 원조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6.25 전쟁을 겪고 베트남 파병을 지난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어마어마한 군사력을 가졌다는데 대체 얼마나 강해졌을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전 세계가 인정하는 가치 투자자 워렌 버핏이 인정한 바로 그 책 오른쪽 버튼을 눌러보세요. 미국 외교 전문지 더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군대가 야수 모드가 되었다. 한국은 최근 국방 예산이 10조 원 이상 증가하면서 OECD 국가 중 가장 큰 증가폭을 보였습니다. 또한 국방부는 2019년부터 2023년까지 매년 7.6%의 예산 증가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이는 방어 계획이 이행될 때까지 480억 달러, 한화로 환산하면 59조 1,600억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국토 면적 대비 말도 안 되는 국방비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한국은 북핵의 위협과 러시아, 중국, 일본 등 강대국 사이에서 마주하며 늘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야 할 것 없이 더더욱 모두 국방비 증액이 꼭 필요하다 판단했고 모든 국민들도 안보를 매우 중시하고 있죠. 즉 국방비 증액을 통해 양적 측면과 질적 측면 모두의 군사력을 높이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김정은을 벌벌 떨게 한 소식도 있었죠. 지난 23일 문재인 대통령은 국방과학연구소를 찾아 세계 최고 탄도 중량을 갖춘 탄도미사일 개발에 성공을 축하한다고 전했는데요. 그 탄도미사일은 바로 현무4입니다. 현무4 탄도미사일은 탄도 중량 2톤에 800km를 갈 수 있다고 알려졌으며 북한의 핵심 전력인 지하 300m 북한 요새도 파괴할 수 있는 강력한 미사일입니다. 이 현무4는 세계에서 비슷한 사례를 찾아보기 어려워 괴물 미사일이라고도 불리고 있죠. 또 하나 반가운 소식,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으로 한국의 우주 발사체에 고체 연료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민간 기업이 우주 산업에 진출할 수 있는 길이 넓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군사용 미사일과 군사 위성 개발 분야에서는 더욱 큰 의미가 있습니다. 고체 연료는 발사 준비 시간이 짧아 기습 공격이 가능해서 군사용 미사일에 필수적이기 때문이죠. 특히 청와대는 이번 개정으로 한반도 상공을 24시간 감시하는 일명 unblinking eye, 즉 깜빡이지 않는 눈을 갖게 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고체연료 발사체를 활용해 한반도 상공 500km에서 2000km 사이의 낮은 궤도에 군사 정찰 위성을 여러 개 띄우면 빈틈없는 정찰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군의 거의 유일한 약점으로 지적받았던 정보 감시 정찰 능력을 비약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한국이 많은 군사위성을 쏘아올린다면 북한은 자신들의 군사 동향을 고스란히 노출할 수밖에 없겠죠. 또 고체 연료를 사용 가능하게 되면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부터 중장거리 탄도미사일 IRBM도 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은 지금 적의 전략자산을 파괴할 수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과 3대 핵우산 중 하나로 꼽히는 공중발사 순항미사일도 개발하고 있다는 점에서 한국의 군사력이 점점 커져 전 세계 top5 안에 들 수 있는 가능성도 보이고 있죠. 한편 일본과 중국 등 주변 강대국들을 긴장하게 만드는 것에는 무기 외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의 독침 전략인데요. 한국의 독침 전략은 주변 강대국을 대적하는 개념으로 미사일 전력을 통해 이들 국가 수도나 핵심 시설 등을 무력화하는 것이죠. 이는 현재 한국군의 미사일 전력으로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한국 특유의 국난을 극복한 DNA와 시작하면 끝장을 낸다라는 특성이 만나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내게 됩니다. 한국은 미사일을 통해 상대국을 쑥대밭으로 만든 후 전쟁을 시작하여 한국인의 타고난 머리와 지더라도 불구를 만들겠다는 집념을 통해 더욱 강력하고 완성도 높은 전략을 보이는 겁니다. 마치 승리를 원하는 운동선수의 집념과 뛰어난 두뇌를 가진 이세돌처럼요.
이런 한국의 모습 때문에 특히나 긴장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인데요. 현재 일본은 자위대의 역할을 확대하고 평화헌법도 개정하려 시도하면서 한국을 견제하고 있죠. 일본은 왜 이렇게 한국을 견제하고 있는 걸까요? 일본이 이지스함을 보유하고 있지만 어디까지나 미 해군의 지원적 형태하에 군사력을 성장시켰기 때문에 자체 전투력을 가진 한국군에 비해 실전 전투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물론 일본의 이지스함이 강력하지만 우리나라에는 더 강력한 것이 있죠. 독침 전략을 통해 한국은 탄도미사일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사용해 공격할 겁니다. 여기서 일본은 중장거리 미사일이 없죠. 다들 아시다시피 일본은 2차 세계대전 패전 후 공격형 중장거리 미사일을 보유할 수 없거든요. 즉 일본이 아무리 강력한 이지스함이나 항공모함이 있어도 중장거리 미사일이 없는 상태에서 세계 3대 중장거리 미사일 보유국인 한국과 붙는다면 일본 본토를 직접 공격 가능한 한국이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국은 모든 방향의 위협에 대한 군사 대응 능력 확보를 위해 선진국만 가지고 있던 첨단 무기들을 개발하고 확보하고 있는 중인데요. 한국형 스텔스기 KF-X, 항공모함, 한국형 이지스함 KDDX 등을 보유할 예정이기에 우리는 더 강력한 자주국방을 실현하고 주변국들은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죠. 마키아벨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무엇보다 우선 강력한 군대를 보유해야 한다. 정치와 외교보다도 강력한 힘으로 스스로 무장해야 한다. 안 그러면 정치와 외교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이다. 우리는 힘이 없어 나라와 주권을 빼앗겼던 가슴 저린 과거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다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 어떤 나라도 쉽게 넘볼 수 없도록 스스로 강해지기 위해 노력해왔죠. 그 결과 한반도 주변 강대국들이 한국을 무시하지 못할 정도로 군사력이 강해질 동안 북한은 오히려 군사력이 약해졌고 이번 미사일 지침에 대해서도 이중적인 처사라고 비난하며 불안함을 표출하고 있는데요. 북한이 정신 못 차리고 안일하게 구는 동안 한국은 북한의 엉덩이를 걷어찰 수 있는 힘을 키워왔습니다. 북한이 전략무기라 부르는 것들도 사실 한국이 질적, 양적 모두 우세하고 거기에 화력과 정확도 측면에서 더욱 우세한 첨단 전략무기들을 다량 보유하고 있죠. 오늘날에는 레이저 무기와 EMP 등 미래 전략 무기들부터 밀리테크 시대를 맞아 그 누구보다 앞서가는 4차 산업 기술들을 접목한 미래 첨단 무기들까지 개발하고 있는 한국이 미래 방위 산업을 선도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선진국에게 도움받던 한국은 강한 군사력으로 파병도 하며 국제사회에 공헌을 하는 나라가 됐고 한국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어중간한 힘은 싸움에서 이기는 데 쓰이지만 압도적인 힘은 싸움 없이 이기도록 해줍니다. 그동안 한국 주변에는 핵을 포기하지 않으려는 북한, 끝없이 군사력을 증강시키는 중국과 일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역시 끊임없이 국력을 키워 전 세계의 중심이 되고 있고 그 결과 더 이상 주변국들이 함부로 도발하지 못할 만큼 강한 선진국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자주국방을 위한 대한민국의 노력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혹시 주식하시나요? 세계 1위 투자가 워렌 버핏도 극찬한 한국의 급등 종목 발굴 사이트 다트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책 한 권이면 왜 급등 종목이 나오는지도 완벽히 파악할 수 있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